자, 긴 채들만 잡으면 왼쪽이 더 당겨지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, 당기지 않고 올바르게 로테이션해서 멀리 멀리 뻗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먼저 우리가 여기서 당기는 이유는 힘을 많이 가지고 가서인데요. 그 말은 뭐냐면 우리는 팔의 회전을 넣어주려면 팔의 힘이 잘 빠져 있어야 돼요. 하지만 우리는 다운스윙 때 어떻죠? 힘을 한번 씁니다. 힘을 다운스윙 때 쓰면 이 오른쪽 구간에서 힘을 한번 쓰면 그 힘이 들어가 있죠. 그러면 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팔로스루까지 가게 되면 왼쪽은 당겨질 수밖에 없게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힘을 오른쪽 위에서 한번 써주고 쓰면서 여기서부터 피니시까지는 팔이 힘이 빠지고 그립 힘이 빠져서 잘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스피드는 위에서 내는 거고, 그리고 힘을 풀면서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. 그래야 힘이 풀려 있어야 우리가 팔의 회전이 잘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좋은데, 여기서부터 계속 당겨가거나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손목을 억지로 풀려고 하고 로테이션을 억지로 하려기보다는 내리자마자 힘을 쓰자마자 힘을 풀어서 팔을 싹 돌리면서 보내준다면 억지로 하지 않아도 멋있는 팔로우스루를 만들 수 있게 되고, 그래야만 우리가 거리를 내면서 시원시원하게 뿌려칠 수 있게 됩니다. 보여드리면 위에서 한번 쓰고 바로 풀어버리세요. 위에서 한번 쓰고 바로 풀어낸다.